오늘 이제 사무엘하 22장 다시 얘기해서 다윗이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날에 다윗이 하나님께 그리고 백성들 앞에서 노래한 이 노래의 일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이제 다윗이 승리하였다, 승리하였다 하고 하는 그 선언이 뒤에 있게 됩니다. 결국 그 승리의 표현은 이제 성벽을 뛰어넘는 그 장면에서 이제 보여지게 되는 것이죠. 초인적인 능력이 발휘됩니다. 그런데 그 초인적인 능력이 발휘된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원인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 중심에는 여호와의 또한 이제 성품을 시사하는 그런 구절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다윗이 먼저 21절에서 25절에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자신의 의로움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자신의 깨끗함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1절과 25절이 이제 대꾸로 나와 있어서 자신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을 받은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다 그렇게 21절에 말하고 있어요. 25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의대로 내 눈앞에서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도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내 의를 따라 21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상 주셨고 내 눈앞에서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다 그렇게 얘기하는 그 구절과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렇게 보면 다윗이 깨끗함 때문에 공의 때문에 하나님이 상 주시고 갚아주셨다 그렇게 이 얘기하는 이 구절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쓰고 있는 이 구절을 보면서 마치 다윗이 도덕적으로 나는 무흠무결합니다 라고 주장하고 자랑하는 듯이 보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실상이 그런 말이 아니라는 것을 본질적으로 기억해야 됩니다. 물론 그렇게 이제 우리 22장 1절에서는 다윗이 왕 되었을 때니까 아직 밧세바의 일로 말미암아서 큰 자신의 범죄가 이제 메이킹되지 않았던, 나타나지 않았던 때이고, 인구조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기 전의 일이긴 합니다. 그렇다 해도 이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성경의 진리대로와는 조금 다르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니, 하나님 앞에서 누가 육체로 자랑할 사람이 누가 있나? 근데 다윗은 어떻게 자신의 구원이, 자신이 왕된 일이, 그 모든 일이 자신의 의로움과 깨끗함 때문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그렇게 좀 의아한 그런 장면 가운데 우리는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실상은 그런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얘기하는 내 공의라는 말은, 째다카라는 말은 이제 원래는 곧다라는 것입니다. 곧다는 것은 옳다는 것이죠. 곧은 것은 옳은 것입니다. 이 가장 낮은 수준의 째다카 의에서 우리는 좀 더 다른 의미를 살펴봅니다. 여러분, 이건 법정의 용어고 사회 정의적인 용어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곧은가? 불쌍하여 도와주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입니다. 칭찬받을 만한 일을 한 사람이, 사랑을 베푼 사람이, 원래 자선을 베푼 사람이 이 째다카에 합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다. 그러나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건 하나님이 마땅히 해야 될 일, 예를 들어서 신명기 가운데서 이제 가난한 사람이 비 때문에 겉옷을 빼앗겼어요. 그러면 그 겉옷을 당연히 돌려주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의 법으로는 그걸 돌려주지 않지만 하나님의 법으로는 그게 옳습니다. 이 가난한 자들의 밤 생활, 밤에 너무도 춥게 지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난방을 위해서 돌려주어야 된다고 그렇게 율법은 정합니다. 그래서 이런 자선을 행하는 것은 마땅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해야 될 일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칭찬받을 일이 아닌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마땅히 행할 일을 할 때 곧다, 째다카라는 말을 씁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법정에서 이제 그 사람을 판결을 내립니다. 근데 그 사람 판결을 내릴 때에 그 심리나 동기나 의도나 행동이 다 옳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예수님 밖에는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 흠이 있고 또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의롭다 판결하는 법정적인 이 저울에서 그가 옳다고 기울어지게 되는 일이 일어난다면 그걸 째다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준에 맞다는 것이 째다카입니다. 근데 동시에 여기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라는 말은 여기 하나님께서도 의로우신 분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이 하나님의 기준에 맞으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면 다윗은 받아들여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용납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아브라함이 아주 문제가 없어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받아들여진 것이 아닙니다. 이 아브라함이 잘못한 것이 너무나 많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의 믿음을 보시고 의롭게 그를 여기셨다. 이신칭의 이신득의의 이 상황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흠이 없는 것이 아닌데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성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관계, 하나님께서 주신 은총 그 안에서 사고하고 생각하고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사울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어찌 없었겠습니까? 사울을 향해서 이제 칼을 들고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 어떻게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떻게 해주셨어요? 다윗이 목동이었을 때 그를 불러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 기름 부음의 의미를 아는 자가 그 기름 부음 안에서 생각하고 사고하고 행동합니다. 생각하고 사고하고 행동하면서 그러면서 사울을 기름 부어 주신 하나님의 그 기름 부음을 존중하는, 하나님의 그 뜻과 계획과 그 섭리를 존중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그리고 분노했지만 여러분 그 나발의 일로 말미암아 다윗은 큰 실수를 할 뻔했고 그가 흠이 없지 않은 인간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다시금 그 가운데서 자비를 베푸는 자리로 이 아비가일을 통해서 다시 회복됩니다. 여러분, 문제가 아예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언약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그 언약의 관계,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 안에서 끝까지 신실하게 자기 자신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시사하는 말이 이제 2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또 그의 앞에서 완전하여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하였나이다. 여러분, 여기 스스로 지켰다는 에쉬타메르라는 단어는요, 문제가 있어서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감시하고 철저히 치열하게 내적인 싸움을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옳은가? 이것이 바른 것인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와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그 언약, 그 언약 안에서 이게 옳은 일인가를 끊임없이 생각하고 싸우고, 자신에게 이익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시지 않으면 내려놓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진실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도록, 하나님 앞에서 그 항상 여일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살피는 일을 계속해서 스스로를 지키는 일을 계속해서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 사람의 인격이란 무엇이냐? 아무도 보지 않을 때 그 사람이 어떠한가가 바로 그의 인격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그처럼 다윗은요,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다른 사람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시니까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하나님의 뜻에 맞는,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에 맞는 존재가 되고자 몸부림치며 씨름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과정들 가운데 다윗이 경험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고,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고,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함을 보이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메아리와 같은 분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향해서 사랑해라고 외치면 사랑해라고 나에게 그 음성을 들려주시는 분이고, 미워해라고 하면 미워해라고 그렇게 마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게 27절 후반부에 나와 있습니다. 사악한 자에게는 여러분 주께서 사악하게 하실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악한 자에게는 주께서 주의 거스르심, 씨름하시고 비트시는 그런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셔서 그 사악한 자에게는 사악함에 응당하는 그 이제 징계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단순히 인과응보의 법칙이 아닙니다. 인과응보는 마치 자판기처럼 악을 집어넣으면 악이 나오고 선을 집어넣으면 선이 나오는 그런 법칙이겠지만, 여러분 단순한 인과응보의 법칙이 아니고 이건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는 영적인 법칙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자비를 심으면 우리 인생 가운데 누군가에게, 어떤 사람에게 자비를 심으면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자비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자 완전하고자 거룩하고자 애쓰고 힘쓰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완전하심을 보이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에요. 깨끗함을 보이시면 깨끗함을, 그러나 사악함을 보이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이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에 따라서 오셔서 우리와 씨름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팔을 비틀어서 그 사악함을 이제 이 땅 가운데서 베풀지 못하도록 꺾이도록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여러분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의도하시고 목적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단순한 인과응보가 아니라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을 통해서 하나님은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연약한 자들에게는 힘을 주시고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그러나 하나님은 악망하는 자들에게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생명력으로 채우시는 일을 하십니다. 반대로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고 멸하시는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행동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다윗이 승리하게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에 맞도록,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에 합당하도록 행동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지키는 일을, 그리고 삼가 악한 일 가운데는 가지 않으려고 애쓰고 힘쓰는 모습을 지켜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이 후반부에 다윗이 이 부분을 자신의 인생의 후반부 가운데서 이 밧세바의 일로 말미암아서 아들이 셋이나 죽어나가는 고통들을 겪었고 가정 가운데 칼이 넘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다윗은요, 그 가운데서 이 뒤에 있는 말씀을 경험했던 것이죠. 악함으로 이 행동했던 일로 말미암아서 주의 거스르심을 충분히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그 가운데 회개하고, 여러분 아들을 칼 들고 죽이려 하는 그런 또 다른 악 가운데 복수심에 의해서 반역한 자를 대하듯이 아들을 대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는 여전히 여호와께서 그의 삶 가운데 그를 의롭다 공의로 대하시는 일들이 그 인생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이고, 그 가운데서 큰 또 다른 죄악 가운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스스로를 지켜서 죄악을 피하고 깨끗함 가운데 거하려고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의 또 언약 말씀에 신실하려고 애쓰고 힘쓰고 몸부림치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에게 하나님께서 여전히 곤고한 백성에게 구원을 베푸시듯이 구원을 베푸시고 그의 교만을 깎아내시는 은혜의 일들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자신이 구원받게 된 이유, 여러분 보십시오. 30절에 내가 주를 의뢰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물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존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대었습니다. 기대었더니 하나님께서 적진으로 달려가는 용기를 주십니다. 여러분, 적진으로 달린다는 말은 적은 다수입니다. 그 가운데로 이제 이 말을 타고 달리든지 아니면 호를 단신 또는 몇 명의 부하들과 함께 용맹하게 달려나가는 모습을 보게 그려내게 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도저히 인간으로서는 넘을 수 없는 성벽을 뛰어넘는다. 성벽을 뛰어넘는다는 것은 적진을 완전히 괴멸시키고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성벽을 뛰어넘어야 성을 점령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서 성벽을 넘어가서 승리하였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단순히 내가 의롭기 때문에, 내가 깨끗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게 하셨다라는 의미는 이 한 단계를 뛰어넘는 거예요. 거기에 한 단계가 있어요. 그건 뭐냐? 내가 공의롭게 자비를 행하고 하나님 앞에서 은혜와 언약을 기억하고 그 은혜와 언약의 기준에 맞게 주님 앞에 서려고 스스로를 지키고 몸부림치는 삶을 살았더니 그 공의를 추구하는 마음, 깨끗한 마음의 그릇 안에 주님께서 나의 등불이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나의 등불이 되어 주셨어요. 이걸 잊으면 안 돼요. 이걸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것이 29절의 말씀이죠. 여러분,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지키고 그 하나님의 성품을 기억하며 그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려고 애쓰고 힘썼더니 주님께서 나의 중심을 보시고 나의 중심 안에 그 마음의 그릇 안에 등불을 켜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나의 어두움을 밝히셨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거룩하게 의롭게 하나님의 구원도리에 맞게 우리의 마음을 관리하고 그리고 스스로를 지켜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등불을 켜시고 그 등불을 킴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내면이 견고하고 확신 있게 되게 하시는 은혜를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만드실 뿐만 아니라 그 의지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문제들을 돌파하고, 여러분 이게 굉장히 구분하기 어려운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여기 악한 자들에게 거스르는 일이나 내 인생의 앞에 있는 성벽이나 적군이 있다는 것이나 사실은 거의 비슷한 것인데, 여러분 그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앙망하고 사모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앙망하고 사모하면 여러분 그 상대편의 마음에 들고자 하는 마음이, 열망이 불타오를 수밖에 없었고, 다윗은 그 대상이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주님의 공의 앞에 의로운 자로 서기 위해서, 깨끗한 자로 서기 위해서 스스로를 지켜 몸부림치며 경계하는 삶을 살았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 영혼의 그릇 가운데 내면 세계 안에 등불을 켜게 하여 주셔서 어둠이 물러가게 하시고 승리를 향해서 나아가게 하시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도 오늘 이 은혜가 임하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내 영혼 가운데 등불을 켜 주시옵소서. 등불을 켜사 내 마음 가운데 어둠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우울감이 떠나가게 하시고 패배감이 떠나가게 하여 주셔서, 어저께 우리 한기채 목사님 통하여 말씀하여 주신 대로 내 생각대로 된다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하나님의 생각, 하늘의 생각, 거룩한 생각, 긍정적인 생각, 믿음의 생각들을 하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다시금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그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들을 향해서 용기 있게 돌파해 나아갈 수 있는, 다윗처럼 그 적진을 향해서 돌파해 나가는 그 용기를 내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고 사람들은 생각하기에 불가능한 과업이라고 생각하는 그 일을 다윗이 성벽을 넘어 그 성을 점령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겨내서 승리해서 하나님께 영광의 노래를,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비결, 하나님의 공의에 깨끗하게 하시는 그 깨끗한 것을 좋아하시는 주님 앞에 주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뜻에 따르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 뜻이 무엇인지 오늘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그 기준에 맞게 살아갈 수 있는 공의로운 사람, 깨끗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품의 조각을 보여주시고 아버지 그로 말미암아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존재가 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자비한 자에게 또 완전한 자에게 깨끗한 자에게 의롭게 완전함으로 자비하심으로 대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가운데 주님의 뜻을, 주님의 성품을 따르는데 우리 인생을 투자하고 아버지 말미암아 주님이 주시는 거룩한 은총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아버지 영혼 마음 그릇에 아버지 주님의 등불이 켜지게 하여 주셔서 어둠이 떠나가고 아버지 좋은 생각, 하나님 하늘에 속한 생각, 믿음의 생각들을 해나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공의롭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주님의 언약에 맞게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지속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